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충만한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눈을 들어 바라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을 성취하려고 하면서도 실패와 시행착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법칙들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에 아브라함에게 성공의 비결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난 다음 영적 생활뿐 아니라 목회 생활에 있어서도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이 저로 하여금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위대한 계기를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성공과 축복의 비결을 말씀해 드림으로 여러분의 삶과 성공과 축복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성공과 축복에 이르기 위해 바라볼 목표를 분명히 설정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삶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지 않거나 또는 잘못 설정하면 여러분은 일생을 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미국의 성회를 인도하러 갔을 때 밤길을 자동차로 가다가 방향을 잃고 다섯 시간을 헤맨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참으로 막막하고 암담했던 일이 기억납니다. 이처럼 목표와 방향을 잃었을 때 우리의 삶에는 무서운 시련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인생을 사는데도 올바른 목표와 방향을 세워놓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목표와 방향을 정할 때에는 반드시 기도하고 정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는 마음대로 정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던 것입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삶의 목표를 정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헛되이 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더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목표를 설정한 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일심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바라보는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바라볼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는 뜨거운 기대를 가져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목표를 정하고는 뜨거운 기대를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뜨거운 기대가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뜨거운 기대가 없이 마치 관광객이 경치를 바라보듯이 뚜렷한 목적 없이 막연히 감상적으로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하지 않는다는 것은 뜨거운 기대를 가지지 않는다는 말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얻고자 하면 반드시 기도를 통해 올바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어야겠다는 뜨거운 소원과 기대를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시작한 초기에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뜨거운 기대를 가졌었습니다. 그러자 그 뜨거운 기대로 인해 저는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목숨을 바쳐 기도하고 심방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급속히 성장하여 오늘날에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뜨거운 기대 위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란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뜨거운 기대가 있으면 이제는 일이 이루어진 모습을 바라보고 꿈꾸며 밝고 위대한 환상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밝은 꿈과 환상이 있을 때 밝은 내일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꿈과 환상이 없으면 내일에 아무것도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환상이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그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동서남북 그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됨을 끊임없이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서 확실한 환상을 주기 위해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이 어떠한 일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그 일이 이루어진 모습을 환상으로 그릴 뿐 아니라 이미 이루어졌다고 받아들이고 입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도 그 이름을 아브람으로부터 아브라함, 즉 열국의 아비란 이름으로 고쳐주셨습니다. 또 그의 아내 사래도 사라, 즉 열국의 어미란 이름으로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에게 확실한 꿈과 환상을 주시고 하늘의 별과 땅의 티끌같이 많은 자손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실적인 환경의 포로가 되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안 돼 하고 절망하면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으며 앞길이 칠흑같이 어둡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찬란한 환상과 꿈을 가지고 이것을 종명으로 생각하며 주야로 입으로 시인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을 성취하기 위한 또 하나의 중요한 조건은 주야로 기도하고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인간의 역사와 운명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게 할 뿐 아니라 우리에게 영감과 지혜를 주고 승리와 용기를 줍니다. 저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위로와 용기와 신령한 지혜를 얻고 일을 성취시킨 많은 체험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괴로움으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경우 기도를 통해 다시 일어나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셨을 때 그의 나이는 팔순이 가까웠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적인 축복의 섭리는 나이와 관계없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십자가에 달린 주 예수를 바라보고 기도하여 확실한 목표와 방향을 정하고 그 다음 불타는 기대와 꿈과 환상을 가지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기도를 계속하면 이를 성취시켜 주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목표와 소원을 이루어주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마음에 품은 그 꿈의 장대함과 함께 그 현실의 생활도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